자, 댕댕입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댕, 하, 댕, 하, 아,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앞에 상품들이 나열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아프리카 공식 그 제 방송국에 이벤트 공지를 미리 했었고, 제가 BEST BJ 감사합니다. 이렇게 BEST BJ 메, 어, 명함이 왔어요. 어, 명함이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아프리카에서 제가 BEST BJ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 명함을 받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계셔서 제가 이 명함을 그냥 보내기엔 좀 그랬습니다. 데뷔 명함이 나왔는데 이거만 보내라, 그냥 괜찮다, 이거만 보내라. 근데 이거만 보내기엔 뭐해서 제가 작은 아주 미세한 상품을 걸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상품부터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스무 명, 스무 명까지 받았습니다. 스무 명. 기프트카드 오만 원 한 장, 삼만 원 두 장, 그 다음에 만 원짜리 여섯 장, 그 다음에 피카츄 무드등, 그 다음에 피규어 다섯 종입니다. 피규어 다섯 종도, 다섯 종도 종류가 달라요. 어떤 거냐? 일단 꼬부기가 메인이에요. 첫 번째, 이 친구. 이중의 랜덤, 데스크 피규어고, 그 다음에 메리프가 메인인 이 친구. 이 중에 하나 뜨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명함만 주기에는 너무 제가 좀 그렇더라고. 우편으로 보내기가. 그래서 요런 거 소소하게 하나 넣어서 같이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야, 여러분. 다음 상품. 요건 조금 다른데 요런 것도 좀 사봤어요. 어. 말캉말캉하대. 탱글탱글. 말랑말랑 새로운 감촉의 포켓몬 피규어. 하루 종일 꼭 쥐고 만지고 싶을 만큼의 기분 좋은 촉감과 귀여움.
공개되어 있는 여섯 종류의 시크릿 피규어 한 종류가, 어? 요거는 여러분 공개되어 있는 여섯 종류 외에 시크릿 피규어가 한 종류가 더 있다는 사실. 음, 그러면서 이렇게 늘어납니다. 늘어나는데 사용시 주의사항, 너무 잡아당기면 피규어의 칠이 벗겨질 수 있답니다. 그 다음에 피규어에 유분기가 있어서 목제품이나 종이 재질에 놓으면 유분기가 사라져요. 사용 후 비닐에 넣어서 보관해야 포켓몬 칠이 오래갑니다. 요거 준비했어요. 요거. 어. 요거 준비했어요. 괜찮지 않아? 어. 괜찮지 않아? 어. 자, 그 다음에 피카츄 무드등. 어. 여기 이제 어. 나만의 레어템 피카츄 무드등. 이거는 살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있더라고. 제가 아트박스 갔다 왔는데 피규어 사다가 이제 계산하려고 했는데 계산하는데 옆에 갑자기 그 위에 상단에 보니까 피카츄가 날 쳐다보고 있어. 어? 보자마자 저건 사야 돼. 야, 저건 사야 된다, 씨. 어, 이래가지고 바로 샀지. 어, 가격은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발바닥을 간지러 주세요. 요게 이제 특성이 크, 느낌이 지려. 터치 스위치가 삼 단계 밝기 조절? 그것도 발바닥, 발바닥을 간질간질하면 삼 단계로 조명이 여러분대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구성이 된다. 그래서 어, 콩이님 계시네. 어, 잠깐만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잖아? 그럼 내가 여기다가 이제 넣어서 만약에 콩이님이 얘가 돼. 그럼 얘를 이렇게 넣어. 넣고 이거 다 사왔어. 두 장을 이렇게 넣어서 같이 여기다 또 그냥 보내기 좀 그러잖아. 어. 딱 맞아. 어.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어, 이렇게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소포로. 그러니까 여러분 전화번호도 같이 좀 보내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자, 콩이님은 알로라! 와, 무드등! 야, 무드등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아니, 원래 오만 원짜리가 일 등이고 삼만 원짜리가 이 등인데 무드등을 원하시네요. 무드등 이만 삼천 원입니다. 어, 번호 불러주세요. 신중하게. 자, 지금 오만 원짜리 기프트카드와 삼만 원짜리가 남았어요. 설마 여기 이십 번 어니님이 갑자기 오만 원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오만 원짜리랑 삼만 원짜리 기프트카드가 지금 살아남아있고, 그 다음에 피카츄 무드등이 지금 살아있다. 설마요? 설마요?
자, 아리님 몇 번? 육 번! 꽝 없는 추첨. 육 번. 야, 오만 원짜리 누가 가져갈까? 만 원! 아! 아니, 상품이 이렇게 많은데. 아니, 상품이 이렇게 많은데. 아, 근데 열혈 시청자분들이, 그, 그, 삼만 원, 오만 원짜리 가져가는데. 아니, 또 그런 건 없는데, 또, 주작 없어. 주작 없어요, 여러분. 이거 사다리니까. 아, 아리님은 좀 아쉽다. 아, 아리님 막 저한테 너무 많이 쓰-, 아, 아리님 만 원, 씨. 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리님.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사 번 갈게요. 사 번! 오! 자, 이 피카츄 무드등으로 말할 것 같으면 나만의 레어템 포켓몬 피카츄 무드등. 조금 더 특별하고 사랑스러운 포켓몬 피카츄 무드램프. 외롭고 쓸쓸한 밤을 피카츄와 베리님은 함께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불은 삼 단계로 나눠지는데 발바닥을 간지럽혀주세요. 후! 발바닥을 간질간질 점점 밝아지는 피카츄. 터치 스위치 삼 단계.
베리니은 엘님 별풍선.
아, 또 이걸 또 별풍선 베리님이 또,
감사감사 플러스 밑줄 플러스.
아유, 또 별풍선 백 개 감사드립니다. 터치 스위치 삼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 유에스비로도 가능하고 건전지로도 가능하다는 점. 요거 이만 삼천 원 주고 샀어요. 고맙습니다.
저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사봐요. 음, 나이 삼십에. 음, 근데 이거 그냥 나 쓸까? 먹튀해? 보다 보니까 나도 이거 하나 더 쓰... 내가 쓸까? 아니면 이거 그냥 이런 거 보내주고 끝낼까? 아, 그럼 너무 양아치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베리님 축하해요. 어, 무드등. 지렸다, 예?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고, 어. 요거 달달할 것 같은데? 어. 발바닥을 간질간질하면 된대. 좋았어. 무드등 팔렸고요. 어, 팔렸고요. 사 번! 오! 오! 삼만 원! 물소님? 없나요? 설마 두 번째로 없나요? 탈락! 수고. 자, 러셀 디 토비님 계십니까? 다음 러셀 디 토비님 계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사, 삼, 이, 일, 땡! 희아님? 희아님? 자, 빠른 진행 아주 좋네요. 진행이 빨라서 좋구만. 자, 진행이 굉장히 빠른데, 치킨님? 치킨님. 아, 로스트 치킨님은 진짜 자주 오시는 분인데, 치킨님 없나요?
그거 아프리카 문제야. 질차태는 형님 방송 시작했다고 왜 안 켜질까요? 그거 요새 아프리카 알람 잘 안 가더라고. 응모한 거? 아, 근데 당연히 맨 뒤에 해야지. 맨 뒤로. 맨 뒤로 물러야지. 음. 자, 근데 로스트 치킨님은 제가 합니다. 들어봐. 로스트 치킨님은 제가 잠실 갔을 때 커피를 카페 가서 커피를 사다 주셨고 여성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추첨하겠습니다. 인정? 저를 직접 찾아와서 잠실 와서 남자친구랑 같이 손잡고 그 여성분, 그리고 여성분이고 여성분이에요. 제 몇 안 되는 여성 시청자며 커피도 사주셨어. 인정? 근데 만원 걸리면 어떡하냐? 굉장히 부담이 된다. 후, 잠깐만. 나 댕댕 삼만 원짜리 내가 제가 직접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댕댕 삼만 원짜리가 이 번 아래쪽에 있지. 그렇다면 이 번은 패스. 나도 추첨해야 돼. 사 번! 사 번! 메타몽이면 괜찮지. 음. 괜찮아, 괜찮아. 자, 메타몽 축하드립니다. 요거 메타몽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만원짜리 아니잖아. 메타몽. 내가 볼 때 요거 시크릿 걸려. 아니, 진짜야. 탱글탱글 말랑말랑 새로운 감촉의 포켓몬 피규어. 시크릿 포켓몬. 자, 메라님 탈락. 코비님 탈락. 물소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물소 형님 지리네. 꼬북상은 또 열일하니까 꼬북상 한번 기회를 줘야겠다. 방송국이 작같아서 못 들어가겠음. 쪽지 보내요. 오십 대 오십. 아니다. 재밌게, 야, 재밌게 하자. 피규어. 잠깐. <laughs> 어차피 공짜니까. 꽝! 피규어. 만원. 일, 이, 삼. 음.
아, 버거님은 계속 그 거부를 하셔가지고, 음, 양보를 하겠대, 시청자분들께. 음, 안 그러셔도 되는데. 꽝도 해, 이거 꽝. 음. 자, 마지막 매니저 일을 도와주고 계신 꼬북상 대신에 쪽지로, 잠깐만, 쪽지로 주소랑 전화번호랑 그 적어주세요. 어. 주소랑, 여러분 전화번호도 좀 적어서 좀 보내주세요. 전화번호 없어도 뭐 접수는 되는데 없으면 여러분 물건 못 받아도 음, 나보고 뭐라 하면 안 돼. 어, 주소대로 보내긴 할 겁니다. 보내주신 주소로 보내고요. 전화번호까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몇 번? 여러분 이제 곧 나갈 거야. 어. 삼 번. 난 양보 안함. 이러니까 주기가 싫네. 씨, 꽝 걸려라. 씨. 자, 갑니다. 꽝 걸려라. 씨. 만 원 없어졌고요. 삼 번은 꽝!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이쁘게 먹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어. 이거 걸릴 확률이 삼분의 이인데, 어, 꽝 걸린 게 그 이유예요. 예? 어, 마음을 그렇게 먹으시니까. 예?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 북은 꺼라. <laughs> 음, 재밌었습니다. 음, 다음에 이벤트 참여해요, 꼬북상. 어, 이거 순서대로 했어요. 나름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이게. 어, 다음에 좀 더 원활한 진행으로, 어, 다른 이벤트 또 할 기회가 생긴다면 또 이벤트 하겠습니다. 꽝 없는 이벤트. 물론 마지막에 꼬북님만 유일하게 이제 꽝에 참 주려고 해도 저 꽝을 하나 넣었는데 그게 어떻게 또 귀신같이 걸린다잉. 어, 이렇게 하고요. 어, 쪽지로 좀 보내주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괄적으로 또 보내고요. 그 다음에 부탁이 있습니다. 어, 방송국에 그 받으신 다음에 그 인증 좀 해주면 안 돼요? 음. 나 받았다. 나도 궁금해. 저거 안 까봐가지고. 어.
받은 분들은, 아니 그냥 귀찮으신 분들은 할 수 없고, 어, 받아서 이제 인증해 주실 분들은 인증해서 보내, 그, 그 사진 하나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나 메타몽 저 시크릿. 저 굉장히 궁금하거든. 어, 아, 저 시크릿 걸린 사람 있나? 아, 씨. 그 다음에 저기, 저기 보니까 전설 프리저랑 전설 파이어도 나오네. 저것도 걸렸으면 좋겠네. 그 다음에 저거 데스크는 함정 카드가 있어. 알로라 같이. 저기 닥트리오 나오면 기분 상당할 것 같거든요? <laughs> 차라리 피카츄 이런 거 뽑는 게 낫지. 닥트리오 받으면 좀 그럴 것 같으니까. <laughs> 근데 사진을 보면 웃길 것 같아. 어. 그래서 요거 인증 받은 거 인증 사진 하나만 좀 찍어서 올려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어디다가 할 거냐면은, 음, 여기다가 이제 제가 여러 가지 그냥 이거는 알아서 할게요. 어, 별뜻, 별뜻 있어요. 어, 어, 별뜻 있는 거예요. 제 방송 오라는 뜻이에요. 어, 별뜻 있는 거, 별뜻 없, 없는 거 아니야. 저거 그냥, 그냥 주는 건데 별뜻은 있어. 어, 그 다음에, 어, 사랑한다고. 그리고 이런 말씀 드리고 뭐였는데 주어가 빠졌는데 받으려고 주는 거야. 음. 자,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있던데. 음. 그래서 제가 핵 인싸템 해가지고 여기다 포장해서 이렇게 싹 해가지고, 어, 한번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 맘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어, 여기까지. 다음 이벤트. 다음 이벤트 이거 한 백 개 이벤트 어때? 음. 다음에 십만 되면은 이거 백 개 이벤트 어때? 백, 백 개 응모. 그래, 언젠가는 할게요. 어. 이런 거, 어? 종류별로 한 백 개 추첨해, 이거. 이거만 모아가지고. 어? 근데 구독자 십만 언제 찍어? 음. 자, 여러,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찍겠죠? 어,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 유튜브도 유튜브 감성이 있는데, 아프리카 감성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또 이런 추첨도 진행을 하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네네네. 음. 저는 이제 나가야지.